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안산시 지금 부곡동에 나와 있고요. 이 앞쪽으로 전망이 평생 막힘이 없을 예정인 현장입니다. 그리고 전용이 특히 백십 이상이 나와서 급하게 또 촬영을 나왔어요. 정말 큰 포룸을 찾으시는 분들 여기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할게요. 일단 먼저 여기 현관부터 나왔고요. 보시면은 총 신발장이 다섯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링 체크하시라고 전신 거울 되어 있고, 밑에는 우산꽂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밑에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자주 신는 신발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중문이 굉장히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자, 이쪽 거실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과 각 방의 사이즈 제가 다 띄워드리니까 보시면서 가구 배치 같은 거 고객님들이 어떻게 배치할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 보시면은 천장에 이런 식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소파는 사 인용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 각종 조명 스위치, 비디오폰 컨트롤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폭이 사 미터 이상 나와서 그 부분 괜찮은 것 같고, 자, 티비 팔십오 인치 놔도 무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장식장 놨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뭐 수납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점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자, 이쪽은 이제 주방인데요. 자, 주방 보기 전에 옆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님들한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위에는 선반 같은 공간 이렇게 서비스로 제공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주방에 이렇게 식탁 자리가 따로 나옵니다. 그 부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집이 한 평에서 반평 정도 이상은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고, 식탁 등도 모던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주방 가기 전에 이렇게 또 선반, 그리고 밑에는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자, 주방이 이렇게 가려져 있다 보시면 돼요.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대면형이긴 하지만 약간 좀 주거분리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또 설계한 모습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자, 상부장도 이렇게 보시고 밑에 하부장도 이렇게 밑에 쭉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진짜 너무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그리고 키친핏 삼 단 냉장고 다 이렇게 들어가게끔, 아니면 양문형 냉장고도 이런 식으로 두 대까지 들어갑니다. 자, 전기밥솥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삼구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게 피, 어, 필요 없으신 분들 이거 떼어내시고 이제 삼구 인덕션 아니면 하이라이트로 변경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 보시면 주방창이고요. 자, 근데 주방창을 볼 때 지금 이 두께를 보면은 굉장히 이제 벽체가 두꺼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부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주방 옆에 베란다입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주부분들이 이런 공간이 있으면은 동선 관리가 엄청 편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안방 이런 것들도 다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메인 욕실 한번 보고 각 방들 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정말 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샤워부스 공간, 코너 선반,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위쪽에 수납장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안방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 공간 지금 이렇게 이 면적이 사 미터 이상 나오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는 이제 열원전인데 좀 약간 어, 왜 이렇게 작아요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이쪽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 공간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잘 활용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고, 이쪽에는 이제 화장대 이렇게 파우더룸이 있어요. 이쪽에 환기창도 있고, 이쪽 보시면은 욕실 공간이 아예 이렇게 좀 약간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욕실도 엄청 커요. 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샤워 부스 따로 있고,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위쪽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역시 사이즈 굉장합니다. 잘 나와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아까 하나 빼먹었는데 각 방에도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다 있습니다.
자, 사이즈도 굉장히 큰데 보시면은 이 안쪽에 방베란다가 있습니다. 방베란다 이쪽에도 수전이 있고 이쪽에도 수전이 있고요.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 아예 꾸미기를 아이방 컨셉으로 약간 좀 꾸며놓은 것 같아요. 자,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만한 사이즈에 이렇게 다 방에 에어컨이 있으면은 각 방을 자녀 방으로 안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방 가기 전에, 자, 이렇게 가시는 공간에, 자, 이렇게 보면은 와, 붙박이장 같아요. 근데 열어보면 자, 이쪽도 이렇게 팬트리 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스템 선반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수납장보다 이런 팬트리 공간이 더 쓸모가 훨씬 더 많은 거는 고객님들이 더 아실 거예요. 공간이 훨씬 더 넉넉하고 크게 나옵니다. 자, 여기는 네 번째 방이고요. 네 번째 방도 사이즈 너무 괜찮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오늘 안산시 부곡동의 전용 면적만 지금 백십 이상 제곱 나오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이 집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집이 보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채널 들으시면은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더 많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